와, 근대문학관이 여기 있네요. 와, 다 보고 나왔고요. 인천 출신의 작가들을 근대문학 관련해서 정리해가지고 다 잘 해놨어요. 오, 재미있는데요? 원래 여기가 미쓰비시 물산이 1899년도에 지었대요. 우와, 뭐야, 125년 된 건물이야. 그걸 갖다가 인천문화재단에서 인수해가지고 정리했다가 지금 2020년도에 문학관으로 새로 오픈을 한 거예요. 우와, 이 지역은 이런 식으로 이런 건물들을 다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미술관으로도 만들고 문학관으로도 만들고 공연장으로도 쓰고 생활문화센터도 있네요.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네요. 이야, 인천 좋은데요? 오, 이거 뭐야, 뭐라고 써있네. 아, 좋습니다. 한 번쯤 인천 여기 차이나타운 옆에 있으니까 한 번쯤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